이 요리에 미치가지고 이거 요리를 안 했으면 이 사람 인생이 꼬였어. 어린 시절부터 모든 거를 누리지 못하고 살았다 그래야 되나? 발버둥 치는 삶을 살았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는 오기, 자존심 이거 하나로 입 다물고 살았는 사람이라 그래. 인성은 나쁜 인성은 아닌데 착하고 순애비는데 이 입조심을 좀 해야 되겠다마는 말이 필터링이 안 된다. 근데 사회초년생 치고는 지금 이름이 났다는 소리가 나고 재물도 들어온다는 소리가 나고 욕심이 조금 생겼어. 돈도 욕심이 생겼고 어깨에 힘주는 것도 욕심이 생겼고. 근데 이것도 안녕하세요. 경북 안동 삼신당 공보살입니다.
요건 한번 여쭤볼게요, 선생님. 오늘 사주 갖고 왔는데
오기 하나로 여적지 버티고 살았고 내 이름을 걸고 내 사주를 반짝반짝 빛을 내고 살아라 그랬거든. 화려하게 살아라 그랬거든. 화려하게 살지 않으면 조금 밑바닥 인생을 좀 살아야 되고 어깨에 힘이 왜 이렇게 많이 들어가노? 이래 뭐 어디 장군이라 장군 옷 입었나? 어깨에 힘이 안 좋으면 한정 없네.
지금 그래요? 아니면 원래부터 장군?
어린 시절부터 있지, 사는 게 있지, 모든 거를 누리지 못하고 살았다 그래야 되나? 발버둥 치는 삶을 살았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는 오기, 자존심 이거 하나로 입 다물고 살았는 사람이라 그래. 명예가 있다, 명성이 있다, 이름을 높이 올리라 했다, 이름이 난다 했다. 직업이 조금 화려해야 돼. 손으로 먹고 사는 직업. 요새 뭔가 모르게 콧노래가 실실 나오네. 근데 인성은 나쁜 인성은 아닌데 착하고 순애비는데 이 입조심을 좀 해야 되겠다마는 말이 필터링이 안 된다. 그 우리 집에서 옛날에 왜 인성교육, 가정교육 하재?
네.
그게 약간 좀 부족해 보인다. 배울 때 똑바로 배워야 되는데 내가 아까 그랬잖아. 자라는 환경이 부유하지 못했다고 발버둥 치고 살아는 삶이라고 우여곡절을 겪고 살아는 삶이기 때문에 오기로 그 버티는 그 삶이니까 내가 누구한테 약하게 보이면 안 되고 누구한테 업신여기면 안 되고 누구한테 있잖아 자존심 상하는 것도 싫고 그러다 보니까는 본래는 그런 사람이 아닌데 왜 그거 있지. 내가 강하게 보이려고 겪어보면 착한데 확 10원짜리 욕 많이 하는 사람들 있잖아. 근데 실제로 겪어보면 그 사람들 왜 순하고 착하잖아. 내 방어 나한테 침범 못하게 하려고.
이 사람이 인스타에 위축되거나 쫄지 않기 위해 허세를 더 부렸다.
그러니까 자기가 그렇게 이빨 물고 버티지 않으면 이 사람은 자기 혼자 자수성가하라 그랬어. 나이가 어린 나이잖아. 이제 사회초년생이라고 봐야 되거든. 근데 사회초년생 치고는 지금 이름이 났다는 소리가 나고 재물도 들어온다는 소리가 나고 이름을 프랭카드 해갖고 온 동네 다 걸듯이 이름을 날리라 그랬어.
선생님 말씀대로 지금 잘 나가는데 계속 잘 나갈까요?
동자님이 또 전문이니까 또 동자님한테 한번 물어보고 잘 나갈까?
동자님.
지금은 그래도 조금 이렇게 문이 열려서 가기는 가는데 그리 길지는 않아. 지금부터 똑바로 하지 않고 고치지 않으면 그렇게 길지 않아. 그리고 이 사람은 약간 좀 이중인 것도 있어. 그리고 헝아가 있지.
네.
욕심이 조금 생겼다. 돈도 욕심이 생겼고 어깨에 힘주는 것도 욕심이 생겼고. 근데 이것도 욕심 안 부려도 다 할 수 있는데 잘못하면 이 욕심 부리는 것 때문에 큰 코 다칠 일이 있다. 형아에는 이것 조심해야 돼. 이 잘못하면은 크다. 욕심 안 부리면 괜찮아. 근데 사람인지라 있지 없던 게 갑자기 생겨버리면 눈이 돌아가 버리거든. 그냥 거기에 이제 나이가 조금 있는 것 같으면 좀 생각해 볼 문제인데 아직까지는 나이가 어리거든. 이 나이면은 아직 애기라고 봐야 되잖아. 그러면 뭐를 알겠어. 천지분간을 모르고 날뛸 거 아니야. 그냥 맞뛸 거 아니야. 그러다 이제 조직에 쓰면 보고 이제 조만간 또 빤스 고무줄을 끊어지야 이제 죄송합니다, 정신 차리겠습니다 이제 하려는 동 한번 코가 납작해질 일은 또 있어.
이 사람 누군지 알려드리고 조금 더 여쭤볼게요. 요리 프로그램인데 거기서 우승한 권성준이에요. 이 사람 어떻게 이렇게 우승까지 할 수 있을 수 있었을까요?
이 사람은 위에 아니면 밑바닥 인생을 살아야 된다 그랬잖아. 만약에 이 사람이 있지 이 요리에 미치가지고 이거 요리를 안 했으면 이 사람 인생이 꼬였어. 근데 끈기가 엄청나거든. 그리고 이 사람은 뭘 하나 해야 된다, 뭘 그거 해야 된다 하면은 가서 마음먹은 대로 그걸 결정을 보고 와야 되는 스타일이야. 남의 말을 잘 안 듣는 스타일이거든. 고집도 세고. 그래서 지가 가서 찍어보고 그래야지만 그걸 인정하는 사람이란 말이야. 그 요리를 그거 할 적에는 진짜 완전 도끼로 이 사람은 시작을 했는 거지. 아유, 얼굴을 보니까는 참 인물은 있다마는 인물값을 좀 못하네.
약간 논란이 있던 게 좀 거만하고 허세 있다. 그래서 막말을 한 게 이제 논란이 좀 됐는데,
거만해졌는 것도 사실이고 허세를 부렸는 것도 사실이고. 근데 거만한 거는 맞는데 허세를 부렸는 거는 좀 힘을 갖기 위해서, 남이 나를 없이 못 이기게 하기 위해서, 너네만 잘났냐, 나도 충분히 잘날 수 있다, 나도 잘할 수 있다, 그런 허세지 이렇게 뭐 이렇게 하는 그런 허세는 아니라고 봐. 이제 왜 바닥에 있다가 위로 올라오면 그 누구나 다 마찬가지야. 겸손하지는 않아. 열이 열 있지 겸손한 사람은 없어 솔직히.
이분 앞으로 이렇게 계속 쭉 잘 되려면 어떤 걸 조심해야 될까요?
입 조심해야 되고 좀 마음을 조금 비워야 되고 욕심을 안 내야 돼. 돈은 이 사람이 명예를 얻으면 돈은 자연히 따라오게 돼 있어. 돈 욕심이 조금 많네.
이 사람이 운영하고 있는 가게가 예약을 하려면 암표로 70만 원이 돌 정도로 엄청 떴다고 하거든요.
그것도 자기가 정치를 잘해야 되지. 지가 그걸 못하게 막아야 되지.
막아야지.
암표까지 나와갖고 밖에서 그렇게 한 그거는 자기 얼굴에 자기 명예에 똥칠하는 거잖아. 누구 연예인 콘서트 하는데 암표 왜 막 그렇게 해갖고 콘서트 중단해버렸잖아. 딱 중단해버렸잖아. 그 사람처럼 그런 결단이 있어야 되지. 앞으로 지가 더 할 날이 더 많은데 그 순간에 그거 코앞에 있는 거에 눈 멀어갖고 멀리 있는 거를 갖다가 못 보고 앞에 것만 봐버리면 주저앉아야 되지.
이 사람한테 제일 중요한 건
언행 조심해야 되고 미래를 봐야 되지. 현재를 보지 말고 미래를 봐야 되지. 사람이란 게 없던 게 생기면 욕심 부리는 거는 당연하다고 생각해. 안 그런 사람 없다고 봐. 근데 지금 명예를 얻었잖아. 그러면 그 명예에는 재물도 따라오게 돼 있거든. 그러면 그 재물은 그냥 1+1으로 오는데 굳이 나는 그 재물이 욕심 안 냈으면 좋겠어. 충분히도 진짜 어깨에 힘줄 수 있고 이름을 갖다가 전 세계에 더 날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는데 잘못한 생각으로 그 기회를 놓칠까 봐 조금 걱정이 되고 좀 아쉽다, 이제 이 말이지. 자기가 그래도 사람이 먹는 음식을 만드는 요리사잖아. 자기 요리가 약이 될 수도 있는 거고 독이 될 수도 있는 거잖아. 그러면 좋은 마음으로 하면 그 요리가 약이고 즐겁고 먹으면 행복한데 나쁜 마음으로 하면 그 요리를 먹었을 때 맛이 있겠어? 독이 되는 거잖아. 그래서 현재보다는 미래를 조금 보고 아직 이제 성장해야 될 그 순간이 엄청 많아 보이는데 그거를 그 기회를 다 안 놓치고 잘 풀어나갔으면 좋겠어.